자, 그리고 어제 우리가 그, 아, 그, 아, 명품 이름 까먹었어. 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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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로저 비비에, 아이, 로저 비비에, 로저 비비에, 로저 비비에. 아, 그렇죠. 제가 아까 하려고 했던 얘기 중에 하나긴 한데, 검찰은 어, 즉시 항고도 포기했던 집단 아닙니까? 윤석열을 탈옥시켜줄 때 말이에요. 근데 즉시 항고도 포기했던 집단이 이제 항소 가지고 항소 못하게 하냐라고 <laughs> 아, 나 항소하고 싶은데, 아, 아, 나 항소하고 싶은데, 아, 나 항소할 거야, 이러는 게 좀 약간 과거에 윤석열이 탈옥했을 때의 입장과 너무 달라 보여서, 예, 그거는 꼭 우리가 한번 짚고 가야 될 것 같고요. 뭐 물론 사안이 다른 사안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법률적 판단에 대해서 검사, 검찰이라는 기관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정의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는 너무 선택적인 거 아니냐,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로저 비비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아이, 아내가, 아, 에이, 에이, 그, 그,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에이, 그, 저희 아내가, 아, 그, 그, 로저 비비에를 저희 아내가 사회적 예의 차원에서 드렸고요. <laughs> 에이, 잘못했습니다. 에이. 아내가 김건희에게 클러치백을 선물했다. 사회적 예의 차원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네요. 에이, 사회적 예의 차원이고요. 에이. 자, 김기현이 아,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당대표가 당선된 후 아내가 김건희에게 클러치백 한 개를 선물한 사실이 있다. 신임 여당 대표의 배우자로서 대통령 부인에게 사회적 예의 차원에서 선물한 것이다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여당 대표와 대통령이 서로 원만히 업무 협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덕담 차원의 간단한 인사말을 기재한 메모를 동봉했다라고 부연했습니다. 어, 이미 여당 대표로 당선된 저나 저의 아내가 윤석열 부부에게 청탁할 내용도 없었고 그럴 이유도 없었다. 야, 사후 뇌물이 있는 거야, 이 바보야. 사후 뇌물 아니야, 이거는. 사전 뇌물이 아니라 임마. 네 당선되고 나서 갖다 줬으면 그걸 뇌물이라고 부르지 뭐라고 불러 그러면. 이런 게 판사 출신입니다. 아, 제 아내가 김건희에게 했던 선물은 배우자끼리 사인 간의 의례적인 예의 차원의 인사였을 뿐 그 이상의 그 이하의 의미도 없다. 아, 그러면은 지금 막 민주당 정치인들의 부인들이 김혜경 여사한테 막 백오십만 원짜리 클러치백을 사회적 예의 차원에서 아무 대가 없이 선물을 갖다 줘도 법적으로 문제 안 되니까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네. 니들이 과거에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볼까?
아, 또 찾게 만들어요. 아, 피곤합니다 진짜. 에? 네, 또 계속 이렇게 찾게 만들어요. 이? 아니, 저는 저는 가끔 이제 이렇게 정치인들이 어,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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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뻔뻔한 얘기를 자꾸 짓거리니까 <clears throat> 과거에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예. 뇌물 참사다. 민주당은 온갖 부정부패에 연루돼 뇌물 참사, 부패 참사를 어, 으로 지목되고 있는이라고 했어요. 지목. 심지어 근데 이재명 당시 대표는 그런 걸로 지목, 검찰로 의해 지목이 됐지만 지금 처벌받은 게 없네? 근데 너는 준 게 나왔잖아. 너는 준 게 나왔잖아. 너는 네 마누라가 줬다고 인정까지 했잖아. 사실관계가 나왔잖아. 그러면 너도 뇌물 갖다 바쳤으니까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지. 뭐라고? 뭐라고요? 여러분 뭐라고? 김기현 그거 다시 한번 얘기해보라 그러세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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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이 큰 소리 치는 세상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에이, 김기현이고요. 아이, 도둑이 큰 소리 치는 세상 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그럼 너도 그러면 제발 큰 소리를 치지 마. 그러면 책임지고 사퇴하면 되겠네, 김기현도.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런 인간들이 정치를 하는 데는 아주 이골이 났습니다. 구태정치, of 구태정치, of 구태정치죠. 예. 예, 뻔뻔하지 않습니까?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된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부인들, 부인들끼리 받으면 아무 상관이 없대. 우리나라가 그랬어요? 우리나라가 원래 이랬어요? 예? 우리나라가 부인들끼리 이렇게 주고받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건가? 아, 나 이런 거 좀 확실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답답하네. 이런 그 해명이라는 거를 당당하게 하는 정치인들을 우리가 언제까지 봐야 되는 것이냐. 이미 뭐 이제 윤석열 정부 때 디올백이 뭉개지는 걸 보고 나서 제가 참 처참한 심정이었지만, 이런 개 헛소리를 하게 된 배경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댓글로도 지금 제가 할 말을 써주셨는데 김건희 디올백 무혐의 때부터가 시작이에요. 권익위, 예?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어떤 결론을 내렸냐. 뻔하잖아요. 심지어 그, 어? 디올백을 무혐의를 주려고 하다 보니까 양심상 극단적 선택을까지 했던 그 공무원까지 계신 데가 권익위 아닙니까? 윤석열이 나라 곳곳을 다 망쳐놨어요. 근데 권익위가 이제 그런 판단을 해버리고 심지어 뭐 수사기관에서 무혐의를 줘버리고 디올백을 그래버리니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답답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정치인들의 변명이라는 게 너무 당연하다시피 나오는 게 너무 좀 자괴감을 느낍니다. 너무 슬퍼요. 참담하고요. 답답하고요. 사회적 예의 차원으로 그러면 대통령 부인한테 클러치백 준 게 자랑이냐? 아, 이걸 자랑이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아무 문제가 없대요. 그리고 이미 자기가 당대표여가지고 선물을 주면 그게 청탁이 안 된대. 사후 청탁이라는 걸 모릅니까? 성공했으니까 착수금 주고 성공보수 주는 거지. 클러치백 같은 경우에 성공보수였어, 성공보수. 근데 이거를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인다? 나는 이제 만약에 언론에서요, 대서특필 할 때도 민주당이나 일부, 일부 뭐 이제 진보, 진보 정치인들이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받아가지고 뇌물이라고 보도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 자기가 살아온 인생이 있다 보니까 괴로워하다가 목숨을 끊고 이런 사람들 원체 많이 봤잖아요. 자기한테 굉장히 엄격하고 자기 자신에게 어떤 내가 이 기준을 넘으면 안 된다라고 판단했던 정치인들을 대상으로 해서는 굉장히 그 어떤 도덕적인 타격을 주면서 도덕적인 타격을 주면서 수사하고 어? 주변을 탈탈 털어가지고 수치스럽게 만든 다음에 목숨을 잃게 만드는 거는 국민들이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죄송한데 이제 이런 언론을 소비하는 소비자들이 민주당이 그랬다고? 와, 씨, 정의당이 그랬다고? 와, 씨, 민주당이 그랬다고? 대박! 와, 대박이다! 와, 진짜 돈 받았어? 오백만 원 받았어? 막 그러잖아요. 근데 국민의힘에 있는 인간들이 이런, 이런 짓거리를 벌이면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아무렇지 않아 하고, 언론들도 아유, 국민의힘이 뭐 늘 하던 짓거리가 그렇지 뭐 이러고 넘어간다라는 건 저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동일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동일하게.
그동안 진짜 국민의힘에서 말도 안 되는 해명들이 참 많이 나왔었는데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동일한 잣대로 좀 우리가 판단을 해보자 이겁니다. 동일한 잣대로. 너무 이 어떤 그 도덕적인 기준이나 잣대가 다르다 보니까 제가 그런 건 좀 화가 많이 나요. 똑같아야지. 한심한 건 똑같은 거지. 사회적 예의 차원이었다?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합니까? 이런 자가 총선에 나와서 국회의원 또 하겠다고 드는 울산 바닥이나 전 진짜 한심합니다. 진짜 이건. 예, 여러분께서는 지금 아무런 준비 없이 기사나 한번 읊어보고 있는 어쩌다 라이브를 함께하고 계십니다만 일요일 오전부터 여러분들 일해버리시면 저는 정말 너무 행복해요. 제가 국민의힘이 왜 안, 앞으로 더 안 될 거고 더 망할 거고 국민의힘은 소멸될 거라고 생각하는지를 한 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장. 한 장으로 보여드리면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감하실 거라고 보거든요. 아까 믿지 말지 현지, 현지가 아니라 부동산이 먼저다라고 방명록을 썼던 장동혁의 현 주소와 지금 국민의힘 현 지도부의 주소가 얼마나 동일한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나는 이거 보고 난 정말 나 정말 이거를 보고요. 제가 느낀 게 얼마 지나지 않아 망하겠구나. 아! 하하! 하하! 아. 자, 이 한 장에 참 많은 것들이 담겨 있어요. 자, 이게 지난 육 일입니다. 이게 지난 육 일이에요. 지난 육 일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의 장면입니다. 뒤에 걸어놓은 백드롭을 보면 아, 그녀가 알고 싶다. <laughs> 자, 이 사람들의 모든 그 포커스는 김현지야. 우리 지금 국민들은 에이펙 정상회의 이후에 우리의 주식이 어떻게 될지, 적어도 나는 국민의힘에서요 부동산 정책을 가지고 비판을 하는 거는 난 그럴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냉장고를 부탁해 그 시즌 이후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김현지를 포기를 못했어요. 김현지를 포기를 못했다고.
근데 여기 이제 비선실세 갖다 붙였고요. 권력남용 갖다 붙였고요. 증거인멸을 갖다 붙였어요. 그리고 그 앞에다가는 다섯 개의 재판을 재개하라는 국민의 명령이다라고 어, 피켓을 또 꽂아놨습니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현 주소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야당이 어떤 의제를 가지고 싸워야 되는가, 나는 그 선택을 잘해야 된다고 좀 보는데, 국민의힘이 그 의제로 선택한 건 오로지 김현지와 오로지 재판 재개예요. 그 두 가지 말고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정감사도 그 설레발을 친 거예요. 국정감사도 그러다가 망한 거거든요. 야, 이게 참. 그래서 이 뒤에를 보면 저 같은 사람들은 뭐가 생각나냐. 이거를 보고 나서 느낀 건, 이거 딱 보니까 그냥 김현지라는 이름만 없으면 딱 봐도 딱 봐도 그거 같지 않아요? 김건희 얘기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저 뒤에 있는 백드롭을 보니까 그냥 김건희 생각밖에 안 나요. 김건희가 알고 싶다. 비선실세 김건희, 권력남용 김건희, 증거인멸 김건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멀쩡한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까 우리가 뭐 때문에 막 빵빵 터졌죠? 내가 주진우 페이스북 보고 빵빵 터졌다고 했잖아요. 주진우 페이스북에 어떻게 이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인데 범죄자들이 이렇게 망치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 보고 나서 니들이? 라는 생각이 떠오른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어, 이 백드롭을 보고 나서 드는 생각은 김건희? 예, 국민의힘의 현 주소를 여러분들과 함께 좀 들여다봤고요. 뭐 이걸 이제 보고 나니까 느끼는, 다시 느끼게 되는 거지만, 아, 정말 대단한 집단입니다. 근데 이런 집단을 여전히 지지하시는 분들이 이십구 퍼센트나 된다라는 거는 저로선 사실 대한민국은 아, 정말 저 그 뿌리 깊은 보수라는 가치가 없는 뿌리 깊은 수구 꼴통의 가치를 이어받고 있는 저 정당이 망해버려도 아마 누군가 또 주워 먹겠죠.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 같은 사람이 주워 먹거나 아니면 저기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 이미지를 싹 세탁해가지고 마치 자신이 합리적인 보수이고 새로운 보수인 마냥 재등장할 인간들이 차고 넘치죠. 그 권력을 어떻게든 한번 주워 먹어보기 위해서, 자신의 배지 한번 더 달아보기 위해서 그런 젊은 이들도 눈에 띄옵니다. 저보다 동생인 의원들도 눈에 띄는데 정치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적어도. 그리고 그때는 이미 우리가 처음에 이낙연 씨 얘기로 시작했지만 십이월 삼일부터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에 이르기까지 이른바 보수 정치를 한다라는 인간들이 보여줬던 가치는 무엇이었느냐? 없거든요. 오로지 생존이었죠. 탐욕이었고 김문수로라도 어떻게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들의 정치. 부끄러웠습니다.